그날은 해도 바람도 구름도 웃었다. 그 모든 웃는 것들 중에 네가 가장 예쁘게 웃었다. 내가 살아오며 가장 후회하는 이야기. 지금의 아내와 만나기 전 2년간 교제를 했던 여자친구가 있었다. 예쁘고 애교도 많은 여자였기에 바라만 봐도 행복했던 그런 여자였다.
就職おめでとう。はい、これ、大事にしてね。
그저 그런 중소기업이었지만 1년간 시급 아르바이트 자리를 전전하던 나를 뒤에서 응원해주고 무너질 뻔한 나를 지탱해준 것은 누구도 아닌 그녀였다.
ありがとう。いつか、大事な日に使う。
いつでもいいよ。好きな時に使っ。 <coughs>
大丈夫？
うん、大丈夫だよ。風邪かな。
평소 몸이 약하다고 했던 그녀. 그녀가 내 취직 첫날에 선물한 넥타이를 나는 아직 한 번도 매본 적이 없다. 시간이 흐른다. 1년, 2년. 세상에 영원한 사랑이란 존재하지 않는 것일까? 아름답던 미소는 익숙함에 변색되어 지루함으로 뒤바뀌었고 언제나 즐겁던 그녀와의 데이트는 마치 일처럼 느껴졌다.
私たち結婚はどうする？
결혼에 대해, 미래에 대해 이야기하는 그녀의 목소리는 나에겐 더 큰 부담감으로 다가왔다.
今日も疲れた。
귀가한 뒤 차가운 방 안에서 고독함을 느끼면서 잠에 든다.
父さん、友達が近くにいるんだけど、一緒に飲まない？
어느 날 평소 친하게 지내던 동료가 그렇게 말을 건넸다. 딱히 거절할 이유도 없었기에 그를 따라 합석하게 되었다.
A さん久しぶり。隣は友達？へえ、かっこいいじゃん。
그의 뒤를 따라 도착한 자리엔 두 명의 여성이 우릴 기다리고 있었다.
A さん、女の子って話はなかったでしょ。俺、彼女いますよ。
まあいいじゃん。別にお酒飲むだけじゃん。浮気でもねえし。
そりゃそうっすけど。
まあまあ、座れ座れ。
그렇게 술자리가 시작되었다. 처음에는 여자친구에 대한 죄책감이 온몸을 감쌌지만 시간이 지나며 점점 나도 그 자리를 즐기고 있었다. 낯선 여자들과의 합석, 새로운 만남에 두근거리는 가슴. 우리 앞에 술잔은 하나, 둘 비워져 가고 있었다.
じゃあね、今日楽しかったよ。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지만 나는 그 자리의 여성과 메일을 교환하게 되었고 그날의 자리는 그렇게 파했다. 죄책감과 두근거림, 두 가지의 모순된 감정이 동시에 나를 괴롭혔다. 나는 그녀의 메일을 보고 한숨을 쉬었다. 회사 일이 바쁜 것보다 그녀의 사정으로 만나지 못하는 날이 늘어나고 있다. 어쩌면 그녀도 나에게 질린 것일지도 모른다. 그렇기에 만나는 횟수가 줄어든 것일지도. 나는 전신 거울 앞에서 한껏 차려입은 내 모습을 바라보았다. 이전 술자리의 죄책감 때문이었는지 오늘 데이트는 기필코 그녀를 즐겁게 해주리라는 내 결심은 물거품이 되었다. 나는 짜증을 내며 침대 위로 휴대폰을 던졌다. 이게 연애인가 라고 생각하며 지갑을 챙겨 근처 편의점에 도시락이나 사러 나가려던 순간이었다. 그날 이후 B라는 여성과의 만남이 잦아졌다. 처음엔 그저 심심풀이로 만났을 뿐이지만 만남이 계속될수록 여자친구에게 느끼는 죄책감보다 B를 향한 두근거림이 더 커져가고 있었다.
퇴근 후 여자친구에게 그렇게 메일이 온 날, 나는 또다시 일하는 마음으로 그녀의 집에 도착했다. 그녀의 집에 도착하자 맛있는 냄새가 풍겨온다. 귀여운 앞치마를 두르고 나를 보며 환하게 웃는 그녀. 하지만 그 풍경을 보고도 나는 아무 감흥이 들지 않았다. 오히려 밥이나 빨리 먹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다.
シャワー使っていい？
나는 짐을 두고 욕탕으로 들어간다. 지겹다. 이쪽은 결혼 따위 생각도 하지 않는데 마치 아내라도 된 것 마냥 행동하는 여자친구의 모습이 보기가 싫었다. 한시라도 빨리 이 일 같은 만남을 집어치우고 B와 통화를 하고 싶은 기분이었다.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있던 찰나였다. 갑자기 문을 부술 듯이 두드리는 그녀. 나는 깜짝 놀라 잠긴 욕실 문을 돌아보았다. 그리고 건너편에서 터져나오는 그녀의 목소리.
この女誰？あんた浮気してんの？今までありがとう。そして今すぐ目の前から消えてほしい。
여자친구는 내 휴대폰을 본 뒤 방 안에 있던 내 물건들을 모두 정리해서 현관 앞에 두고는 그렇게 이야기했다. 메일에는 보고 싶다, 언제 만날까 등의 대화가 가득했기에 변명의 여지도 할 말도 없었다. 그렇게 2년간의 연애는 한순간에 종지부를 찍었다. 그녀의 집 앞 공원에서 널브러진 내 물건들을 발치해 둔 채로 몇 시간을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고 있었다. 뒤늦게 잊고 있던 감정들이 파도처럼 밀려든다. 나 자신에 대한 혐오감, 그녀에 대한 죄책감, 그것들에 괴로워하면서 몇 시간이고 몇 시간이고 청명한 하늘만 바라보았다.
ただいま。
おかえり。
결혼한 지 5년이란 세월이 흘렀다.
B. 지금의 아내에게 당시 있었던 일을 모두 설명하고 미안하다는 말로 관계를 정리하려 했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아내는 그 모든 일들을 듣고도 오히려 자신에게 말해주어 고맙다고 했다. 그렇게 5년 전 나의 추악한 모습을 받아준 그녀와 결혼을 하게 되었다. 희미해진 기억 속에서 당시의 여자친구에 대한 기억은 추억으로 남았고 기억의 빈자리는 행복한 결혼 생활만이 채우고 있었다. 꿈을 꾸었다. 카페에 앉아있는 나, 그리고 맞은편엔 헤어진 여자친구가 앉아있다. 테이블을 사이에 두고 가슴이 뜨끔한다. 울먹이는 목소리로 그녀가 이야기한다. 나한테 왜 그랬냐고, 자신이 뭘 잘못했냐고. 그 말에 힘겹게 입을 떼려고 하는 순간 꿈에서 깨어났다.
なんでこんな夢を。
또다시 꿈을 꾸었다. 또다시 그녀와 함께다. 이번엔 내가 살고 있는 역의 플랫폼. 대화 내용은 이전 꿈과 똑같다. 나한테 왜 그랬냐고. 자신이 뭘 잘못했냐고. 이번에도 대답하려는 순간에 눈을 떴다. 살면서 가끔 꿈을 꾸긴 했지만 이런 경험은 처음이라 무척 당황스러웠다. 이어지는 꿈이라니. 단지 피곤해서 그럴 뿐이라고 생각하고는 다시 잠자리에 들었다. 또다시 같은 꿈이다. 이번 장소는 우리 집 앞 공원. 꿈속에서 그녀는 마치 기계처럼 똑같은 말만을 반복한다. 이번에 꿈에서 깬 뒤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다. 꿈이 진행될수록 대화를 나누고 있는 장소가 점점 내 집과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초인종이 울린다. 무거운 발을 움직여 현관으로 향한다. 누구세요 하는 간단한 말조차 나오지 않는다. 두려움에 손이 떨리고 있었다. 이 문 밖에 서 있는 것이 누구인지 알고 있기 때문이었을까. 나는 마치 뭔가에 홀리듯 문고리를 돌려 문을 연다. 그곳엔 또다시 그녀가 서 있다. 그녀가 천천히 입을 연다. 나한테 왜 그랬냐고. 내가 뭘 잘못했냐고.
다음날 예전에 친하게 지내던 P에게 전화를 건다. 전 여자친구와 연애를 할 당시 서로 알고 지내던 사이였기에 분명 그녀의 소식도 알고 있을 터였다. 헤어진 뒤엔 소원해진 관계였지만 상황이 이렇게 된 만큼 이야기를 꼭 들어야 했다.
もしもし、王くん？久しぶり。元気だった？
거의 5년 만의 전화인데 그는 반가운 목소리로 전화를 받아주었다.
お久しぶり。実はちょっと聞きたいことがあってさ。
나는 그에게 지금까지의 일을 털어놓았다. 꿈에 그녀가 계속해서 나오는 것, 그리고 그녀와 대화를 나누는 장소가 점점 우리 집과 가까워지는 것. 내 입에서 그녀의 이름이 나올지는 예상치 못했던 것인지 P는 처음엔 당황한 기색이었지만 천천히 내 이야기를 경청해 주었다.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준 그는 잠시 침묵을 지키다가 천천히 입을 뗀다.
実はね、王くん。彼女、病気だったそうだ。
5년 전 평소 몸이 약했던 그녀는 어느 날 병을 얻게 되었다. 남자친구였던 나에게도 도저히 알릴 수 없었기에 밤마다 혼자 고통을 삭히고 있었다고. 데이트 약속을 계속해서 저버린 것도 그것 때문이라고 했다.
あいつ、2ヶ月前に死んだよ。王くんと別れた後に、実家に戻って休んだけど、具合がどんどん悪化してさ。
あれ、新しいネクタイだね。買ったの？
知り合いにプレゼントもらった。じゃあ、行ってくる。
いってらっしゃい。
그녀가 선물했던 넥타이를 메고 그녀의 앞에 선다. 죄책감과 미안함, 그리고 나에 대한 혐오감을 동시에 안고 그때 왜 그랬을까? 아프다는 그녀의 말이 왜 변명처럼 들렸을까? 왜 내 감정 하나 컨트롤하지 못하고 그런 짓을 저질렀던 것일까? 그녀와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리며 그녀의 납골함에 한 송이 국화를 두었다.
그로부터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다. 그 이후로는 더 이상 그녀가 꿈에 나온 적은 없다. 나는 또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 다만 그녀가 편히 잠들기를 기도할 뿐이다.
最近、夢にある女が出てくる。私の隣でブツブツ言う。お前のせいだと。